열한 시 몇 분으로 돼 있었어요?
지금부터 평택 나눔의 그 난 명품 전시회 그 개회식을 실시하겠습니다.
삼십 분이었어요.
그 여기가 그 도서관인 관계로 인해서 어, 마이크는 어, 사용하지 않고 다 이 구두로 어, 한다는 점 양해 바라시고요. 어, 특히 이제는 국민의회는 생략하겠습니다. 위에 또 그렇고 위에 도서관도 있고 또 저희만 쓰는 공간 아니기 때문에 그것 또한 양해 바랍니다. 어, 회장님으로부터 어, 개회 선언이 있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사일, 삼월 오일 이 일간 평택시립 배다리 도서관에서 평택 난우회가 주최하는 평택난 명품 전시회를 개최합니다.
마, 마이크 벗으시고 말씀하세요.
어, 이어서 어, 회장님부터 또 대회사가 있겠습니다.
네. 그 평택은 예로부터, 어, 교통의 요충지로 한양과 삼남지방을 왕래할 때 반드시 거쳐가는 길이었으며 기름진 들녘이 넓고 손바닥 펼친 듯 평평하여 살기 좋은 곳이라 일컬어져 왔습니다. 이곳 평택의 지역의 이름을 내건 우리 평택 난우회가 있습니다. 수많은 선현들이 평택에서의 삶과 풍광, 인물에 대해 시를 읽고 글을 남겼듯이 우리는 이 땅에서 우리 자생난의 꽃을 피워냈습니다. 오늘 이 전시회가 지독한 코로나를 이겨낸 시민들께 삭막한 상황화된 사회를 살아가는 오늘날의 우리에게 우리 자생난의 그 청초하고 고아한 자태와 향기는 더 깊은 감명, 감동과 감명으로 전해져 마음의 여유와 안정을 주고 물질의 풍요함 속에 정신적 가치를 소중히 키워나가는 계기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번 전시회를 위해 우리 평택나누의 전 회원 여러분이 열정을 담아내시느라 고생하신 점 마음을 다해 감사드립니다. 관람하시며 부족한 점이 있더라도 부지, 부디 애정의 눈빛으로 바라봐 주시길 바라며 아울러 전시회를 위해 아낌없는 관심과 후원을 주신 배다리 도서관 조미린 주무관님, 유현미 관장님, 백승종 박사님, 권희수 시인님, 평택시의회 이인화 의원님, 경기도의회 김재균 의원님, 평택시 최원영 부시장님, 정장선 시장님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어, 바쁜 와중에도 먼 걸음을 달려주신 그 백승종 박사님부터 축사가 있겠습니다.
우리 시장님 축사는 안 하고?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먼저 하시고 네,
아, 그래요?
괜찮아요.
예.
축사를.
다 이유가 있겠죠.
예. <laughs> 아, 그렇군요.
<laughs>
예. 제가 그러면 어, 써서 보내드린 글을 어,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텍스트를 보지 않으시고 이야기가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요. 어, 예, 그윽한 난초 향기를 맡으며 축사입니다. 여러분께서 곱게 기른 난향이 그윽합니다. 함초롬한 난초의 고운 자태란 미인보다 훨씬 낫습니다. 그 모습이 그리워 아직 어두운 동창, 동쪽 창이죠. 동창이 어서 밝아오기를 기다리던 시절이 저에게도 있었습니다. 옛적부터 뜻이 높은 선비는 난초를 유독 사랑하였다지요. 문득 오고제 송상기라는 분이 생각납니다. 그가 지은 시로 귀거래사에 화답하다란 긴 글이 있습니다만 그 가운데서 오고제는 이렇게 읊었습니다. 수레와 관복 따윈 그저 질곡이라네. 아무쪼록 바람과 달만 가슴속에 담으려오. 샘물로 양치하고 돌베개 벗삼아 해초와 난초치며 김매고 북돋우리라. 세상 사람들은 어찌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을지를 걱정합니다. 어떻게 해서라도 출세하기를 꿈꿉니다. 그런 생각이 처음부터 잘못된 것은 아니겠습니다만은 뜻이 높고 지조가 굳센 선비 중에는 오고제, 송상기 같은 분도 없지 않았습니다. 부귀영화를 멀리하고 물러나 초야에 살겠다는 뜻이었지요. 일찍이 중국 고대에도 초나라의 굴원 같은 이가 그랬습니다. 그는 모함을 받고 조정에서 쫓겨났으나 인과 의를 지키겠다는 뜻으로 이런 글을 썼다지요. 아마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실 이소 또는 이소경이라고 하죠. 거기에 이런 구절이 있습니다. 구원이나 드넓은 땅에 이미 난초를 심었다네. 구원이라고 하면은 백팔십일 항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시 백묘의 밭에 해초를 심었노라. 백묘는 대개 백일 항 정도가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의 모임을 이루어 난초를 심고 기른다는 것은 작은 일이 아닐 것입니다. 내 뜻이 이미 정해졌으니 의심할 것이라고는 없구나. 이건 이제 앞에 인용한 오고제 송상기의 말씀인데요. 이 말씀처럼 세파에 부대끼고 시달리면서도 언제나 초월을 꿈꾸는 이들이 바로 난우회일 것입니다.
평택 난우회 난 명품 전시회를 거듭 경화드리면서 코로나 끝에 수년 만에 이 전시회를 다시 찾으시는 많은 시민이 맑은 향기 속에서 옛사람의 은은한 가르침을 저절로 느끼게 될 줄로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그 평택 난 명품 전시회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바쁜 일정에도 불구하고 한 걸음 달려오신 어, 정장선 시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네. 저도 이제 오래간만에 이렇게 난 전시회를 이렇게 와봤는데, 아, 다시 한번 오늘 이렇게 수고를 해주신 우리 원성식 회장님 그리고 난우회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뭐 저뿐만 아니라 이 자리에 이렇게 들어오신 모든 분들은 아, 이렇게 한, 이렇게 한 점 한 점마다 얼마나 큰 정성이 가 있는지, 또 여기에 얼마나 많은 그 사랑과 또 많은 시간이 여기에 들어갔는지를 아마 그 이해하시면은, 생각하면은 이게 얼마나 소중한 공간인지를 아마 깊이 느끼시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뭐, 제가 아까 백, 백 교수님께서 난이 어떤 의미를 갖고 있는지 자세히 설명을 해주셨기 때문에 제 설명을 드리지 않아도, 옛날부터 이 난은 그 선비들의 그 고상한 기품을 나타내는 그 상징으로 이렇게 알려져 왔습니다. 근데 어느덧 우리나라는 그 일본의 식민지 전쟁을 경험하면서 모든 것들이 성장 위주로 어, 질주해 왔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모든 것들이 정지되고 또 그 다음에 이렇게 조그만 정성이 들어간 이런 것들이 얼마나 소중한지를 잊고 살았었는데, 이제 우리나라도 이제 선진국 대열에 들어갔고 또 이럴수록 그 성장과 함께 어, 이런 삶이 또 우리 정서가 또 우리 주변의 이렇게 문화예술이라든가 또 이런 기품 있는 옛날 그 전통을 그대로 살려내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를 이제 하나씩 하나씩 저희가 깨닫고 다시 어떻게든 이걸 살려야 된다는 생각을 많이 갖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 특히 저희 평택시는 지금 급속도로 변하는 도시입니다. 그런 도시일수록 이 변화와 함께 우리가 <clears throat> 이런 문화예술, 그 다음에 이런 정원, 그리고 옛날에 이런 전통들을 살려내는 작업들을 하지 않으면은 잘못되면 사상 누각이 되거나 그 다음에 시멘트 위에 있는 도시만 될 수 있기 때문에 더욱 소중하고, 저희 평택시는 앞으로 이런 부분에 모든 행정력을 집중하려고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본다면 오늘 난우회 회원 여러분께서 이렇게 만들어주신 자리가 얼마나 소중한지, 또 앞으로 우리가 이걸 어떻게 살려가야 되는지를 저희가 자명하게 잘 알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정성스럽게 이런 공간을 만들어 주시고 오늘 전시를 만들어 주신 나눔의 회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제가 이게 진심으로 드린 말씀입니다. <laughs> 그래서, 어, 의례적으로 드린 말씀이 아니라, 그래서 이런 정성이 시민들께 정말 잘 전달되고 정말 이런 소중한 것을 시민들이 잘 갖고 나가고 또 그러면서 시민들께서 정말 우리 평택이 수준 높은 도시가 되는 그런 도시가 될 수 있도록 같이 좀 응원하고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저희 평택시에서도 앞으로 이런 부분을 적극적으로 응원하고 같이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수고해 주신 우리 나눔의 회원 여러분께 깊이 감사를 드립니다. 자, 이, 앞으로도 이런 좋은 기회를 많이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출석해 주신 그 두 분, 백성준 박사님과 그 다음에 정동근 스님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어, 이어서 저, 저희 평택 나눔의 어, 고문이신 이진근 고문님부터 어, 격려사가 있겠습니다.
아, 격려사라고 말하기가 좀 쑥스럽습니다. 아직 좀 그런 것 같고, 아직은 좀 저희들이 좀 <clears throat> 부족한 것 같은데, 아, 오늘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참석해 주신 시장님, 그리고 내빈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예, 저도 그 말주변이 없어서 좀 몇 자 적어왔습니다. 적어온 대로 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삼 년 동안 이어진 코로나 십구에, 잠깐만요. 아, 코로나 십구 팬데믹으로 길고 힘든 시간을 보내고 봄이 오는 길목에서 우리 평택 나눔의 전시회를 지식과 정보의 요람인 배다리 도서관에서 개최하게 되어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래전부터 난초는 군자지 덕풍이라 칭송을 들어왔으며 난을 통해 지조와 겸손, 지혜를 배워왔습니다. 또한 난은 은은한 향기와 사철 푸르고 꺾이지 않는 모습이 군자와 같다고 하여 사군자의 하나로 우리 선조들로부터 지금 이르기까지 많은 사랑을 받아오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항상 곁에 두고 온갖 정성으로 키워온 난들을 한자리에 모아 평택 시민들께 선보이고자 합니다. 앞으로 이러한 전시회를 통해 우아한 자태와 아름다움을 알리고 평택 난문화를 활성화시키는 계기가 되기를 기대해 봅니다. 아울러 회원님 상호간의 우의를, 우의와 하나된 모습으로 전시를 잘 마무리했으면 좋겠고요. 이번 전시회를 위해 노력해 주신 원성식 대회장, 조장호 준비위원장, 이용구 사무국장님, 그리고 평택 나누의 회원님 모두 수고들 많이 하셨습니다.
끝으로 먼 길을 마다 않고 아끼는 애장난을 멋진 작품으로 완성하여 출품해 주신 이관범, 장염준 회원님께도 진심으로 찬사를 보내며 오늘 입상하신 모든 분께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평택난우의 무한한 발전과 회원님들의 행복한 애란 생활을 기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